안녕하십니까, 아이작 전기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공개문제 십이 번 핀번호 부여하기 및 기구 인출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회로 부분을 먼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 먼저. 이오씨알 보이죠? 세 쌍둥이를 핀번호로 부여하겠습니다. 일, 이, 삼, 칠, 팔, 구죠. 엠씨원, 엠씨투 전자접촉기죠. 마찬가지 엘원, 엘투, 엘쓰리, 유브이더블유. 그래서 윗부분 일, 이, 삼, 칠, 팔, 구. 그리고 엠씨투도 일, 이, 삼, 칠, 팔, 구. 아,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보조회로 부분은 퓨즈 이 차 측이라겠죠. 황색 전선, 노란색이죠. 노란색. 그래서 저는 전원부부터 해결하기 때문에 아래쪽 동그라미 부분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 육 번, 십이 번. 자, 와이엘 플러스 마이너스 램프니까 백열전구도 예전에 시험에 나왔습니다. 지금 백열전구 나오지 않고 파일럿 램프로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엑스원, 엑스투 팔 핀 릴레이이기 때문에 이 번, 칠 번, 십이 핀 사용하죠. 엠씨원도 육 번, 십이 번 여기 써져 있죠. 육 번, 십이 번 전자접촉기. 타이머 마찬가지 팔 핀을 쓰기 때문에 이 번, 칠 번, 이 번, 칠 번 돼 있죠. 이 번, 칠 번, 육 번, 십이 번. 그래서 암기하지 않는다 그랬죠. 이 번, 칠 번. 그래서 진짜 갑자기 십사 핀이 나오게 되면은 당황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럴 일이 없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엠씨투 육 번, 십이 번, 타이머 이, 이 번, 칠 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램프이기 때문에 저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표기한다 그랬죠. 그 다음 위쪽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씨알입니다. 십일 번 쓰지 않는다 그랬어요. 구십오, 구십육, 구십팔로 현장에 쓰기 때문에 어, 핀번호로는 십 번, 사 번이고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전류가 십 번에서 흐르기 때문에 어, 십 번, 사 번, 십 번, 오 번이 틀리게 되면 오작이 돼서 불합격이 되겠습니다. 다음 푸시 버튼, 누른 버튼 스위치는 비접점이기 때문에 엔씨, 노멀 크로스의 약자라 그랬죠. 피비원과 피비투는 A 접점이기 때문에 엔오, 엔오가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순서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원이죠? 어, limit 스위치가 아니라 엑스원은 팔 핀 릴레이, 릴레이이기 때문에 A 접점이 두 개, B 접점이 두 개 있기 때문에 앞번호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 삼. 그리고 타이머하고 릴레이가 다른 점이 삼각형이 달려있나 달려있지 않느냐. 한시 접점, 순시 접점이라고 하는데 한시 접점 팔 번, 육 번이 되겠습니다. A 접점.
눈을 크게 뜨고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내려오겠습니다. limit switch는 저는 엔오, 엔씨로 표기한다 그랬죠. 그리고 엠씨 원의 B접점, 엔씨 원의 B접점은 오 번, 십일 번, 오 번, 십일 번. 그 다음에 릴레이 투니까 일 번, 삼 번, 타이머 B접점이니까 팔 번, 육 번, 타이머 순시 접점이니까 일 번, 삼 번. 여기 보면 일 번, 삼 번 나와 있죠. 일 번, 삼 번 순시 접점. 그 다음에 마찬가지 타이머 투니까 일, 삼 그대로 쓰면 되겠죠. 엠씨의 A 접점 사 번, 십 번, 엠씨 원과 엠씨 투이기 때문에 사 번, 십 번 그대로 쓰겠습니다. 빠진 게 있나 보셔야 되겠죠. limit switch 빠졌네요. 엔오. 항상 얘기하지만 핀 번호를 세 번 정도 검토하셔야 되겠어요. 시간 많이 걸리지 않는다 그랬죠. 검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 작업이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윗부분은 저는 삼각형으로 한다 그랬어요. 삼각형. 지엘, 알엘 여기죠. 지엘, 알엘. 자, 세 가닥이죠. 여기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세 가닥. 여기서 공통을 만든다 그랬죠. 티비 원, 티비 원이죠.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 네 가닥. 그 다음에 피비 투, 캡은 없다 했죠. 뚜껑이니까 피비 투. 자, 두 가닥. 그 다음에 피비 제로, 피비 원, 피비 제로, 피비 원이죠. 여기가 공통이 있으니까 나머지 세 가닥. 그래서 여기 보면 전체적으로 세 가닥, 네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물론 이게 다섯 가닥이 되겠죠. 조인트 박스에서는 커넥터를 쓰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한다 그러죠, 요즘에는. 그래서 열두 개의 가닥이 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 아랫부분은 빨간색 동그랗게 한번 표기해 보겠습니다. 티비 쓰리 여기죠? 몇 가닥이에요? 네 가닥. 티비 포, 티비 포 흩어져 있죠? 엘에스 원과 엘에스 투 단자대 사 피를 쓴다 그랬죠? 몇 가닥이에요? 네 가닥. 티비 투 여기 있죠? 유브이더블유인데 원, 투, 원, 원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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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일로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clears throat> 네 가닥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블유엘과 와이엘, 더블유엘, 와이엘. 자, 마이너스를 공통으로 쓰기 때문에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이죠. 세 가닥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보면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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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열다섯 가닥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직관적인 방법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 파란색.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엘 플러스 공통은 마이너스라고 했죠? 알엘 플러스. 그래서 시퀀스도를 보면은 알엘과 지엘인데 마이너스 공통이란 거 보이시고, 가운데 쪽으로 밀어보겠습니다. 티비 원을 티비 원이니까 전원 받는 부분이죠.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다섯 개가 들어가니까 다섯 개 충분히 들어가죠. 어, 피비 투, 피비, 한 칸 띄워볼까요? 피비 투에 뭐예요? 피비 투, N이죠, N. 그 다음에 피비 투에 O, 그 다음에 피비 투에 O, 그 다음에 세 개 나란히 쓰면 되겠죠? 피비 제로에 N, 피비 제로에 N이고 여기는 공통이죠. 여러분 공통 잘 하셔야 돼요. 어떻게 돼요? 피비 제로의 C와 피비 원의 N이 묶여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피비 원의 엔오의 O예요. 그래서 A 접점, B 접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부분 안에서, 어, 박스 안에서 결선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열두 개가, 열두 개가 나왔죠. 자, 이제 아랫부분 보겠습니다. 아랫부분 빨간색 부분이죠. 티비 쓰리 순서를 쓰면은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네 가닥이 나오고요. 티비 쓰리니까 limit switch 한 칸 띄겠습니다. limit switch 원의 N, limit switch 원의 O, 그 다음에 limit switch 투의 N, limit switch 투의 O 네 가닥이 되겠죠. 티비 투 여기 있죠. 티비 투. 네, 그러니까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인데 피는 내부적으로 접지를 연결, 녹, 녹황색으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와이엘, 더블유와이엘이 세 가닥이죠. 음, 어떻게 돼요? 더블유엘에 플러스 공통 마이너스, 저는 이렇게 쓴다 그랬죠. 와이엘에 플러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래서 아랫부분에 열다섯 가닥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직관적인 방법이고요. 이제 빠른 방법은 번호를 붙이는 방법이죠. 이제 이거는 직관적인 방법을 할 줄 알았을 때 가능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치지 않고 바로 넘어가도 되는데 한번 그래도 파-, 쳐보겠습니다. 지엘, 알엘. 그리고 공통 부분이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순서대로 한다면은 여기 일, 이 공통, 삼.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일, 이, 삼인데 이게 공통이죠. 그 다음 티비 원 이 부분이죠. 삼 다음에 뭐가 있어요? 숫자 사, 오, 육, 칠. 이게 어떻게 돼요? 사, 오, 육, 칠. 그 다음 피비 투. 피비 투 여기죠?
팔, 구가 되겠죠. 이 부분이 구가 팔 부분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팔, 구. 자, 피비 제로와 피비 원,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인데 이게 공통이죠. 그래서 구까지 썼으니까 십, 십일이 공통 십이, 십, 십일 공통 십이. 그래서 이거를 이쁘게 배열을 이쁘게 하면은 띄어, 띄울 수도 있고 다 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간격을 배관 세 개를, 어, 배관 세 개를 할 생각을 하고 배열을 하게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 가운데 들어가야 되죠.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그 다음에 다섯 개가 필요하니까 일단 팔 번, 구 번, 그 다음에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그래서 이 부분은 열두 개로 끝나는 거 확인되셨죠? 그래서 이 선번호라고 하는 게 실제로 회로도에 선번호를 부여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점들을 연결했을 때 이제 번호로 표현해서 인출하는 겁니다. 다음 빨간색 동그라미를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쓰리, 티비 쓰리 어디에요? 티비 쓰리 여기죠? 그러니까 이가 몇 번 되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여기 일, 이, 삼, 사. 티비 포, 티비 포 limit switch라겠죠? 사까지 썼으니까 오, 육, 칠, 팔. 그러면은 오, 육, 칠, 팔. 가닥수는 뭐 셀 수 있으시죠? 네 개, 네 개. 그 다음에 티비 투 여기죠? 팔 번까지 끝났으니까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마지막 와이엘, 더블유엘, 더블유엘, 와이엘. 마이너스 공통이죠. 십삼 플러스 십삼, 공통이 십사 플러스 십오. 그러니까 여기는 십삼, 십사, 십오. 그래서 아랫부분 십오, 열다섯 가닥인데요. 순서를 쓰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써주시고 한 칸 띄고 써볼까요? 오, 육, 칠, 팔. 그 다음에 구 번도 띄워볼까요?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자, 오른쪽으로 밀어보면 이제 세 가닥 밀면 십삼, 십사, 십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직관적인 방법과 빠른 방법을 다 연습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빠르고 정확하게 실수하지 않는 방법을 익숙해질 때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